오백오십사 년 신라와 벌어진 관산성 전투에서 성왕이 전사함에 따라 아버지를 따라 전장에 나선 태자창은 우여곡절 끝에 신라군의 포위를 뚫고 백제로 돌아올 수 있었고 곧바로 다음 왕위에 오르게 되니 이가 바로 백제 이십칠 대 국왕 위덕왕이 됩니다. 그러나 위덕왕은 재위 내내 아버지에 대한 죄책감으로 하루도 편할 날이 없었는데 그 이유인 즉슨 아버지를 부추겨 관산성 전투를 일으킨 장본인이기 때문이었습니다. 당시 삼국시대의 판도를 가를 굉장히 중요한 전투로 인식되던 관산성 전투는 실제 한반도의 정세에 지대한 영향을 끼친 전투로서 신라 진흥왕이 재위 초반 개혁적인 개편을 통해 신라를 뒤엎고 있을 때 그 혼란을 틈타 공격한 전투였습니다. 신라 입장에서는 어지러운 국내 정세를 뒤로하고 백제와 어쩔 수 없이 전쟁을 할 수밖에 없었으나 이를 신속하게 막은 것 이상으로 성왕의 목까지 베어 완전히 대승하였으니 굉장히 다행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대외적으로 보이기에 매우 돈독해 보였던 두 나라라고 할지라도 안에서는 누가 먼저 가야 지방을 점령하여 영향력을 확대할지 간을 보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언제가 되었던지 서로 붙을 수밖에 없는 상태이기도 했습니다. 이 시기에 태자 시절의 위덕왕이 백제 북벌군을 도맡아 고구려를 격퇴하는 등 전장에서 승승장구하자 그 기세가 하늘을 찌를 듯 했는데 위덕왕은 우쭐한 마음에 기세를 몰아 신라를 공격할 것을 아버지 성왕에게 강력히 주청하였습니다. 하지만 전성기가 지난 고구려라 할지라도 여전히 위협적인 존재였던 만큼 신하들은 하나같이 이를 뜯어말리며 신라와 척을 두지 말 것을 간곡히 요청하였음에도 위덕왕은 아버지에게 지속적으로 신라를 정벌하자고 밀어붙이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들과 의기투합한 성왕이 대대적으로 군사를 일으켜 신라를 공격하니 이게 바로 충북 옥천 일대에서 벌어진 관산성 전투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모두의 예상과는 다르게 신라에게 참패한 것도 모자라 성왕이 전장에서 전사했으니 아들 위덕왕의 심정이 어떠했을지는 말로 설명하지 않아도 굉장히 비참하지 않았을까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이후 백제로 돌아온 위덕왕은 자신 때문에 아버지가 죽었고 많은 병사가 죽었으니 이를 속죄하기 위해서는 왕위에 오르지 않고 스스로 출가하여 승려가 되겠다고 폭탄 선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크게 놀란 여러 신하들이 이번만큼은 자신들의 말을 들으라며 간곡히 만류하니 위덕왕은 울며 겨자 먹기로 왕이 된 케이스였던 것입니다. 어찌되었든 왕이 되었지만 자신의 실책으로 큰 문제를 야기했으니 백제 왕권과 그 위상은 추락할 수밖에 없었는데 전임 왕들이 애써서 다시 세웠던 왕권을 시원하게 말아먹은 상태라 이를 극복하는 일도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아무튼 위덕왕은 중국의 남북조 여러 나라들과 외교 관계를 강화해가는 한편 동쪽으로는 신라 변방을 지속적으로 침입해 공격하였으나 큰 성과는 올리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남북조를 통일한 수나라에게 빌붙어 고구려를 정벌하면 후방을 교란하며 길을 안내하겠다고 했으나 오히려 수문제에게 대차게 까이는 굴욕을 맛보기도 했습니다. 덕분에 백제가 수나라에게 빌붙어 자신들을 위협하려 한다는 소식이 고구려에도 전해졌고 수나라의 침공을 막기 위해 바쁜 와중에도 군사를 쪼개어 백제 북방을 공격하는 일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여기에 신라에게 야금야금 빼앗기고 있는 가야 지역을 왜나라와 함께 탈환해주는 대가로 가야에 대한 영향력을 확대하고자 했으나 오히려 신라에게 대패하며 체면을 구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결과 위덕왕은 가야에서 빈손으로 퇴각할 수밖에 없었는데 어떻게 하면 가야를 집어삼킬까 고민하던 신라에게는 좋은 빌미가 되어 그대로 기세를 몰아 가야를 쳐들어간 신라군이 그곳을 완전히 장악하는 성과를 올리게 됩니다. 결국 무엇 하나 열심히 해보려고 해도 운빨이 없는지 제대로 된 성과 하나 내지 못하고 있던 위덕왕도 재위 사십오 년 차인 오백구십팔 년 승하하며 비참하고 한 많던 일생도 그렇게 막을 내리게 됩니다. 그러나 그의 아들 태자 아좌는 왜나라로 넘어가 그곳에서 생활하며 백제로 귀국하지 않고 있었는데 이로 인해 성왕의 차남이자 위덕왕의 동생이었던 개가 신하들의 추대로 다음 왕위에 올라서게 되니 이가 바로 백제 이십팔 대 국왕 혜왕이 됩니다. 한 가지 재미있는 사실은 위덕왕이 칠십사 세로 사망하면서 그의 동생인 혜왕이 등극하였으나 그도 이미 칠십일 세의 고령의 나이에 왕위에 올랐기 때문에 삼국사기에는 오백구십팔 년 즉위했다, 오백구십구 년 승하했다 두 줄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태자가 있었음에도 그가 왜나라에서 귀국하지 않고 위덕왕의 동생인 혜왕이 등극했다는 점이며 그런 그가 한창 창창한 나이도 아니고 칠십일 세의 왕위에 올랐다는 사실은 석연치 않은 부분이기도 합니다. 일각에서는 왕이 제명해 죽는 게 거의 없을 정도로 툭하면 시해하고 반란을 일으키고 정권을 잡았던 백제 국왕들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위덕왕을 시해하고 혜왕이 왕으로 올라선 게 아닌지 추측하는 상황입니다. 아무튼 혜왕은 오백구십팔 년 십이월에 왕위에 올라 오백구십구 년 사망했으니 재위기간이 일 년이 채 되지 않으며 이때 혜왕의 뒤를 이어 그의 장남선이 다음 왕위에 올라서게 되니 이가 바로 백제 이십구 대 국왕 법왕이 됩니다. 여기서도 웃긴 점은 법왕의 기록도 매우 간단하다는 것인데 오백구십구 년 아버지 혜왕의 뒤를 이어 왕위에 올랐는데 불과 일 년 뒤인 이듬해 육백 년 오월 사망했다는 것입니다. 아버지와 삼촌이 칠십 세를 넘긴 고령에 사망했고 자신도 왕위에 오를 때가 얼추 계산해봐도 사오십 대이니 당시의 평균 수명을 고려하면 그때 죽어도 이상하지는 않을 나이겠지만 조금 허무한 감이 없잖아 있는 세대이기도 합니다. 다만 그의 시호가 법왕이 된 이유는 불교 신자로서 재위 이 년간 여러 사찰을 세우고 살생을 금지하라고 교서를 내리는 등 불교를 매우 숭상하는 모습들을 보였기 때문입니다. 아무튼 육백 년 법왕이 승하하자 그의 아들 장이 다음 왕위에 올라서게 되니 이가 바로 백제 삼십 대 국왕 무왕이 됩니다. 그러나 무왕의 출생 비밀은 각 기록들마다 천차만별 다르기 때문에 정확히 어떻게 태어나고 어떠한 혈통을 잇는지 아직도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는 국왕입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